서로 축복하겠습니다. 거룩한 휘파람을 불며 삽시다. 하나님은 당신의 동기를 먼저 살피십니다. 할렐루야. 오늘은 제 14차 특새 34번째 시간입니다. 오늘은 빌라도의 고뇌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오늘 이 시간에 여러분과 함께 만나보려고 하는 사람 누구인지 아시겠죠? 설교 제목에 등장하는 이 빌라도입니다. 저도 개인적으로 말씀을 준비하면서 보니까 빌라도라는 이름으로 지금까지 설교를 따로 이렇게 준비한 적이 한 번도 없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여러분과 함께 이 사람을 만나보려고 하는데요. 빌라도라는 이름, 우리에게 매우 친숙한 이름입니다. 그렇죠? 그런데 좋은 의미에서 친숙한 게 아니라 다분히 나쁜 감정이 동반된 의미에서 이 친숙한 이름입니다. 왜냐? 우리가 주일마다 혹은 기회가 되어 신앙 고백인 사도신경을 고백할 때마다 그의 이름이 늘 등장하기 때문입니다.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다 아시죠? 이 신앙 고백 때문에 빌라도를 인터넷에서 뭐라고 일컫는지 아십니까? 사람들의 입에 가장 많이 오르내린 로마인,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생각해 보십시오. 초대교회 시절에 사도신경이 만들어지고 나서 오늘날에 이르기까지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이 말을 되뇌었겠습니까? 우리 교회만 해도 수백 명의 사람들이 주일마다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이렇게 되뇌지 않습니까? 생각하기에 따라서는 참으로 비극적인 일인데요. 오늘은 바로 이 사람을 만나보려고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인 성경만이 아니라 세상 역사 속에서도 이 사람에 대한 기록을 얼마든지 찾아볼 수 있습니다. 역사적인 기록에 따르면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시던 그 시절에 본디오 빌라도는 로마의 식민지요 또 속주였던 유대를 관장하는 로마 제국의 이 praefectus, 우리식으로 표현하면 총독이었습니다. 이것은 일제강점기에 우리나라의 총독으로 왔던 일본인들을 떠올려 보면 그 역할이나 지위를 금방 알 수 있는 자리입니다. 한마디로 말하면 식민지와 그 안에 살고 있는 본토인들을 마음대로 주무를 수 있는 막강한 권력을 쥐고 있는 자리인 것이죠. 이를 염두에 두고 먼저 본문 11절부터 14절까지의 말씀을 함께 봉독해 보겠습니다. 예수께서 총독 앞에 섰음에 총독이 물어 이르되 네가 유대인의 왕이냐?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네 말이 옳도다 하시고 대제사장들과 장로들에게 고발을 당하되 아무 대답도 아니하시는지라. 이에 빌라도가 이르되 그들이 너를 쳐서 얼마나 많은 것으로 증언하는지 듣지 못하느냐 하되 한마디도 대답하지 아니하시니 총독이 크게 놀라워하더라. 사랑하는 새벽용사 여러분, 어제 우리는 겟세마네 동산에서 붙잡힌 예수님께서 대제사장의 집으로 끌려가신 것을 봤습니다. 거기서 이미 여러 모양으로 고초를 겪은 예수님이에요.
폭행과 신문이 이어졌습니다. 그런 예수님이 이제는 총독인 빌라도 앞에 끌려와 서 있는 겁니다. 유대교 지도자들이 이렇게 한 이유, 그들에게 사법권이 없었기 때문입니다. 마음 같아서는 자신들의 법에 의해 예수님을 처단하고 싶었지만 이 식민지라는 한계 때문에 부득불 총독인 빌라도 앞에 예수님을 끌고 왔던 겁니다. 오늘 주신 말씀을 포함해서 사복음서 전체에 기록된 빌라도 총독의 처사를 보면 크게 두 가지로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첫 번째 처사는 빌라도가 이 사건을 매우 성가시게 여겼다는 겁니다. 그렇습니다. 처음에 예수님에 관한 고발이 들어왔을 때 빌라도는 이 사건이 유대인들의 종교에 관한 일이구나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괜한 일에 휩쓸리면 자신의 입장도 난처할 것 같아서 발을 빼고 싶어 했던 것이죠. 하지만 당시의 상황이 그렇게 만만하지 않았습니다. 종교 지도자들의 선동으로 인해 유대인들이 이미 성난 군중이 되어 빌라도 앞에 찾아왔기 때문입니다. 총독인 빌라도가 자제시키기엔 어려운 상황이었단 말이에요. 그런 가운데 대제사장과 장로들이 예수님을 세상을 어지럽히는 인사다 고발했습니다. 더군다나 예수님이 스스로 유대인의 왕이라고 하면서 로마 황제에게까지 도전하는 위험한 인물이라고, 그러니 총독이 어서 서둘러서 처벌해야 한다 압박을 가했습니다. 조금 전에 봉독한 말씀은 이런저런 소리를 많이 들은 빌라도가 예수님에게 뭔가 자신을 변호할 말을 해야 하지 않겠느냐 묻고 있는 겁니다. 예나 지금이나 어떤 사건이든 일단 고발이 되면 고발하는 사람의 주장과 고발당한 사람의 주장이 서로 이렇게 맞서게 되지 않습니까? 그럴 때 고발하는 사람이야 이미 할 말이 많은 거고요. 거기에 대응하기 위해 고발당하는 사람도 억울함 때문이든 답답함 때문이든 뭔가 자기 주장을 펼칠 수밖에 없는 거, 이게 당연한 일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아무런 대꾸도 하지 않았습니다. 그런 예수님을 보면서 빌라도는 의아하게 여겼고 그 모습에 놀랐다. 성경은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여기까지 벌어져 있는 사건을 놓고 한번 생각해 봅시다. 언제나 모든 사건에는 배경과 배후, 동기와 동인이 있습니다. 그래서 특정한 시간, 공간 안에서 일어난 사건 그 자체에만 몰두하다 보면 자칫 그 사건의 진상과 더 깊은 이면을 놓칠 수 있는데요. 예수님의 사건도 그랬습니다. 성경을 보면 가룟 유다에게서 예수님을 넘겨받은 종교 지도자들은 빌라도에게 예수님을 넘겨주고 또 총독 빌라도는 무죄한 예수님을 십자가에 넘겨줍니다. 이렇게 그들의 동기는 저마다 달랐지만 이들의 동기는 모두 악했다는 것이죠. 그 과정을 보십시오. 예수님께서 종교 지도자들의 예비 신문에서 신성 모독죄로 정죄를 받았다는 거 다 아시지요? 네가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하니 너는 신성 모독이다. 성전을 허물고 다시 지을 수 있다고 했으니 신성 모독이다. 그렇게 이미 판정을 받았어요. 그런데 빌라도 앞에 갔을 때 예수님은 어느새 정치범이 되어 있었습니다.
그래서 빌라도가 예수님에게 내가 유대인의 왕이냐 질문하고 있는 것이죠. 빌라도는 이렇게 예수님이 정치범인지 아닌지 확인하고 싶었지만 예수님은 묵묵부답이었습니다. 이럴 때 침묵은 간접적인 시인이 될 수 있는데도, 분명히 자신에게 불리한 것인데도 예수님은 입을 열지 않았습니다. 이때부터 빌라도의 두 번째 처사가 시작됩니다. 그것은 빌라도가 예수님을 보호하려 했다는 거예요. 왜요? 빌라도가 예수님을 신문하면서 이야기를 나눠보니 예수님을 죽여야 할 어떤 죄도 없었기 때문입니다. 한마디로 이게 희생양이구나 하는 걸 빌라도가 알아챘던 거예요. 이런 사실은 복음서에서도 일부가 발견되는데요. 더 많은 내용이 빌라도의 보고서라는 책에 실려 있습니다. 이 보고서는 예수님 시대에 법정에서 만들어진 공문서인데요. 현재 터키의 성 소피아 사원에 소장되어 있습니다. 50권으로 되어 있는 이 원고는 서기관의 손으로 직접 기록했고요. 이 문서의 전문, 그 앞에 서문이 번역되어서 우리말로도 이렇게 번역이 되어 있는 겁니다. 이 책의 저자인 로마의 역사가 발레루스 파테쿠러스가 붙인 원제목이 뭐냐? 예수의 체포와 신문 및 처형에 관하여 가이사에게 보낸 빌라도의 보고서입니다. 진위 여부에 대한 논란이 전혀 없는 건 아니지만 이 책을 보면 정치적 역사적 상황들이 복음서와 일치합니다. 그리고 놀라울 정도로 상세하게 기록되어 있기 때문에 사실로 받아들이는 데에 무리가 없습니다. 기회가 되면 한번 사서 읽으셔도 좋아요. 두껍지도 않은 책이에요. 이 보고서에 따르면 당시에 빌라도는 유대의 총독으로 부임했음에도 불구하고 반란군들을 진압할 만큼의 군사력이 없었다는 겁니다. 이런 상황에서 빌라도는 유대교 지도자들에게 휘둘릴 수밖에 없었던 거고요. 이러한 사실을 이 빌라도가 유대인들의 요구에 쩔쩔매는 모습을 보여주는 성경에서도 우리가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보고서를 보면 빌라도는 예수님을 보호하기 위해 힘을 쓰고 있습니다. 빌라도 보고서를 보면 예수님을 따로 만나요, 빌라도가. 그리고는 말합니다. 바리새인들이 자꾸 당신을 지금 고발하고 있는데 기왕이면 그들의 말, 거슬리는 말 하지 말아라. 그렇게 말하면 이 사건이 더 복잡해지니까 앞으로는 좀 거슬리는 말 하지 말고 잘 넘어가면 내가 어떻게든 도와주마. 그렇게 예수님을 회유하는 내용까지 나옵니다. 그래야 이 재판에서 예수님을 살려낼 수 있을 거라 생각했던 겁니다. 이 즈음에서 오늘의 본문에 기록되어 있는 이 일이 빌라도의 보고서에도 그대로 기록되어 있다는 걸 확인할 수 있는데요. 그것은 예수님을 재판하고 있는 와중에 빌라도에게 소식을 전해온 사람이 있었다는 겁니다.
그 사람은 누굽니까? 빌라도의 아내지요. 본문 19절 말씀 함께 봉독합니다. 19절입니다. 총독이 재판석에 앉았을 때에 그의 아내가 사람을 보내어 이르되 저 옳은 사람에게 아무 상관도 하지 마옵소서. 오늘 꿈에 내가 그 사람으로 인하여 애를 많이 태웠나이다 하더라. 성경에서는 이렇게 빌라도의 아내가 사람을 보냈다 기록하고 있는데요. 빌라도의 보고서에는 빌라도가 자신의 아내를 장래의 운명을 내다본다는 이 까울 지방의 여인이다, 내 부인은 그런 사람이다 라고 밝히면서 아내가 자신의 발치에 엎드려 몸을 맡기고 울면서 이렇게 말했다고 쓰고 있습니다. 조심하십시오, 조심하십시오. 저 사람에게 손대지 마십시오. 그는 거룩하신 분입니다. 어제 저는 환상 중에 그를 보았습니다. 그는 물 위로 걸어가고 있었습니다. 이렇게 말하면서 이 아내가 빌라도로 하여금 예수님에 관련된 이 사건에 깊이 관여하지 말아야 된다고 간곡하게 호소하는 걸 볼 수 있습니다. 결국 이 호소는 빌라도로 하여금 더 깊은 고뇌에 빠져들게 했습니다. 아무튼 아내까지 나서자 빌라도가 생각해낸 것이 뭡니까? 예수님과 사형수인 빌라도 중에서 석방할 사람 한 사람을 정하게 함으로써 예수님을 풀어주려고 한 거예요. 그러나 빌라도의 시도는 무위로 돌아갔습니다. 왠지 아시죠? 종교 지도자들에게 사주를 받은 사람들이 하나님의 아들인 예수님을 대신해서 바라바를 살려달라 요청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궁여지책으로 한 일이 뭐예요? 빌라도는 군중들 앞에서 손을 씻으면서 나는 무죄하다. 이건 너희들이 정한 거다. 나는 분명히 무죄하다. 그렇게 하는 말로 자신의 잘못을 완화시키려고 했을 뿐입니다. 이렇게 빌라도가 예수님을 위해 뭔가를 하려고 했고 이를 위해 고군분투했던 걸 생각하면 그를 동정하게 되는 것도 사실입니다. 하지만 결국 빌라도는 로마 당국도 두렵고 유대인들도 두려웠기 때문에 예수님이 죄가 없다는 걸 알면서도, 예수님이 옳은 줄을 알면서도 풀어주지 않고 십자가에 내어주고 말았습니다. 이렇게 빌라도도 악했다는 겁니다. 여기까지 얘기를 살펴보면 빌라도가 예수님을 재판하면서 얼마나 많은 고뇌에 빠져 있었는지는 알 수 있어요. 아무리 신문해봐도 예수님에게서 어떤 죄목도 찾을 수 없었기 때문이지요. 그래서 빌라도는 죄 없는 예수님을 풀어주길 원한다는 말들을 여러 번 반복하기도 했습니다. 그렇게 나름 정직한 재판을 하려 했던 거 맞지만 그는 결국 이 민란과 권력의 욕망 앞에서 무너지고 말았습니다. 자신의 정치 세력을 유지하기 위한 권력의 욕망이 그를 붙잡았기 때문이죠. 황제인 가이사에게 충성하기 위해 진리를 외면한 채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도록 넘겨주고야 만 겁니다.
사랑하는 새벽용사 여러분, 그렇습니다. 빌라도는 양심은 있되 진리 앞에서 진리를 깨닫지 못하고 결국 자신의 명예와 권력을 유지하기 위해 커다란 실수, 돌이킬 수 없는 실수, 수천 년이 흐르도록 수많은 사람의 입에 부정적으로 오르내리는 그런 실수를 저지르고 말았습니다. 그 결과가 비참하잖아요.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이 불명예스러운 이름으로 오늘날까지 수천 년을, 앞으로도 주님이 오실 그날까지 전 세계 사람들의 입에 오르내리는 신세가 되고 말았습니다. 이게 어디 본인 한 사람만의 문제입니까? 아니지요. 빌라도 자신에게만 치욕스러운 것이 아니라 그의 후손 대대로 불명예스러운 유산을 물려주게 된 겁니다. 이러한 빌라도의 삶을 들여다보면서 오늘 이 시간에 저와 여러분이 기도해야 할 것이 있습니다. 오늘은 이것이 거룩한 휘파람인데요. 먼저 진리 앞에서 진리를 깨달을 수 있는 믿음이 있기를 기도해야 합니다. 제가 기도할 때 종종 깨달음이 능력입니다 라는 표현을 사용하곤 하는데요. 그렇습니다. 깨달음은 분명히 능력입니다. 바꿔 말하면 깨닫지 못하는 건 불행이라는 거지요. 그러니 구하십시오. 진리 앞에서 반드시 진리를 깨닫는 은혜를 내게도 우리에게도 부어달라고 말입니다. 응답하실 줄 믿습니다. 또한 이 세상에 속해 있는 언젠가는 썩어 없어질 권력이나 재물, 명예 때문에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는 죄를 짓지 않도록 붙잡아 달라고 구해야 합니다. 이 말을 오해하지 마십시오. 권력이나 재물, 명예가 필요 없다, 그런 말 아닙니다. 필요합니다. 그런 은혜, 그런 복 주시면 감사하면서 누려야 합니다. 단 거기에 푹 빠져서 하나님을 잊어버리면 안 된다는 말씀이에요. 그러니 기도해야 하지 않겠습니까? 디모데후서 4장 10절에 이런 기록이 있어요. 데마는 이 세상을 사랑하여 나를 버리고 데살로니가로 갔고, 빌레몬서 1장 24절에 따르면 데마는 바울의 동역자로 누구보다 앞장서서 사명을 감당했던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훗날 이 데마가 바울을 버리고 떠났다는 건데요. 그 이유가 뭡니까? 이 세상을 사랑하여입니다. 오늘날도 그렇지만 바울 시대에도 세상에는 사랑할 게 참 많았던 모양입니다. 그래서 거기에 마음을 빼앗긴 데마가 신앙을 버리고 떠나버렸다. 바울은 안타까운 마음으로 말하고 있습니다. 보십시오. 세상에게 마음을 빼앗기는 건 빌라도라는 사람에게만 국한된 일이 아니라는 거예요. 누구든지 이럴 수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러한 삶에 빠지지 않기를 위해 기도해야 한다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이를 명심하고 세상 권세보다, 세상 부귀보다, 세상에 주는 명예보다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동행하는 삶이 내 인생에서 더 귀한 것임을 나의 생명이 닿을 때까지 잊지 않기를, 아울러 그 무엇과도 바꾸지 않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한 가지만 더 말씀드립니다. 요즘 세상을 가리켜 그저 말세가 아닌 말세, 지말이라고 부릅니다. 말세 중에서도 말세다, 그런 말 아닙니까?
이런 시대이기 때문에 곳곳에 우리를 미혹하는 적그리스도의 역사들이 판을 치고 있습니다. 따라서 이를 제대로 분별할 수 있는 믿음도 구해야 합니다. 그렇습니다. 잘못된 믿음이 믿음인 줄 착각하면 안 됩니다. 항상 영 분별의 은혜를, 그런 지혜를 구해야 할 줄 믿습니다. 할렐루야. 자, 여기까지 오늘 거룩한 휘파람을 소개했으니 이젠 서서히 빌라도에 관한 메시지를 좀 마무리해야 하는데요. 빌라도를 생각하면 생각할수록 측은지심이 생기는 것도 사실입니다. 빌라도 보고서를 보면 더더욱 그렇습니다. 제가 가장 안타깝게 여기는 부분을 한 곳 소개할게요. 이 책에 나오는 내용이에요. 십자가 옆에서 말커스가 말한 것처럼 이 사람은 하나님의 아들이었다고 말하고 싶습니다. 본디오 빌라도. 가이사 로마 황제에게 보낸 서한에 그렇게 썼다니까요. 십자가 옆에서 말커스가 말한 것처럼 이 사람은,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었다고 나도 말하고 싶었다는 거예요, 빌라도가. 이것은 이 본디오 빌라도의 보고서의 끝부분에 기록된 말인데요. 어떻습니까? 안타깝습니다. 이렇게까지 생각했던 사람이 왜 그렇게 어리석은 선택을 했는지 말입니다. 자신이 갖고 있는 힘이 좀 미약했어도 총독이었기 때문에 예수님의 사건을 제대로 해결할 수 있는 길이 있었을 텐데 왜 그렇게 바보같이 굴었는지 모르겠다는 거예요. 이런 생각을 갖고 씨름하는데 조금은 위안이 되는 글을 하나 발견했습니다. 제가 좋아하는 맥스 루케이도 목사님이 쓴 예수가 선택한 십자가라는 책에 실려있는 글을 읽고 오늘 이제 말씀을 마무리하려고 합니다. 잘 들어보세요. 천국에 갈 때 입국 면담을 하는지 않는지 잘 모르지만 예수님의 십자가상의 강도가 진주문을 통과하기 위한 심사대에 도착했다고 생각해 보라. 천사, 앉으세요. 미스터 강도님, 말해보세요. 어떻게 구원받게 되었습니까? 강도, 예수님께 그 나라에 임하실 나를, 그 나를 일하실 때 나를 생각해달라고 부탁한 것밖에 없습니다. 이렇게 빨리 이루어질 줄은 몰랐습니다. 천사, 그렇군요. 그분이 왕이신 줄은 어떻게 알았습니까? 강도, 그분의 머리 위에 나사렛 예수 유대인의 왕이라 쓰여진 패가 걸려 있었거든요. 그저 그 패에 적혀 있는 대로 믿었을 뿐인데 이렇게 여기 와 있지 뭡니까? 천사, 공책을 적으면서 그 패대로 믿으셨다? 강도, 맞습니다. 요한이라는 사람이 거기에 패를 붙여 놓았지요. 천사, 그렇지 않을걸요. 강도, 다른 제자가 그랬던가요? 베드로라는? 천사, 아니요. 베드로도 아닙니다. 강도, 그럼 어떤 사도가 걸었단 말이요? 천사, 정 알고 싶다면 말씀드리죠. 죄 패는 빌라도의 아이디어였습니다. 강도, 설마 빌라도가요?
천사, 놀라지 마십시오. 하나님은 모세를 부르실 때 떨기나무를 사용하셨고 선지자를 책망하실 때 나귀를 사용하셨습니다. 요나의 시선을 끄실 때는 큰 물고기를 사용하셨지요. 하나님이 사용 못하실 사람은 아무도 없답니다. 자, 됐습니다. 종이에 도장을 찍는다. 이것을 가지고 다음 창구로 가십시오. 강도가 그 방을 나선다. 이번에도 팻말만을 따라가시면 됩니다. 사랑하는 새벽용사 여러분, 여기까지 이야기를 쓴 맥스 루케이도 목사님이 그 다음에 내린 결론은 이것이에요. 빌라도는 복음을 전할 뜻이 없었다. 하나님이 사용하지 못할 사람은 아무도 없다. 할렐루야. 그렇습니다. 빌라도는 그저 자신의 생각대로 나름대로는 잘 하려고 했던 적도 있었지만 결국에는 비겁한 쪽으로, 어리석은 쪽으로 자신의 인생을 끌고 갔습니다. 하나님은 그런 빌라도를 하나님의 구원 역사를 위해 사용했다는 것이죠. 이 대목에서 안타까운 건 기왕이면 선한 도구로 쓰임 받았다면 얼마나 좋았을까라는 커다란 아쉬움, 그게 남는다는 것이죠. 이런 아쉬움을 생각해서라도 저와 여러분은 하나님의 도구로 쓰임받되 끝까지 선한 도구로 쓰임받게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이 고난주간이 깊어가는 이 시간에 다시 한번 나라고 하는 사람이 우리 하나님의 역사 속에서, 구원 역사 속에서 작지만 부족하지만 우리 스스로도 악할 때가 많은 건 내 자신도 알지만 그래도 선한 도구로 꼭 쓰임받기를 소망하는 열망이 저와 여러분 모두의 믿음이 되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기쁨 되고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저와 여러분, 우리 모두, 우리 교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